자, 다시 시작된 시즌4 무한의 아레나 첫 번째는 루몬트입니다. 이제 루몬트 같은 경우에는 두 마리가 생성되고 난 이후에 그 다음에 태어나는 루몬트가 1000의 마나를 가지고 시작을 하기 때문에 돌진기라고 할 수 있는 궁극기를 계속해서 이렇게 아군이 받아내야 되고, 이러한 루몬트를 30마리를 잡으시게 되면 이번 미션은 클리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까지 어려운 미션은 아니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게 사실 별로 어렵지가 않은 게 저는 세미라 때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뭐 오픈 초반부터 하셨던 분들은 아셨겠지만 이게 세미라가 나오기 전까지는 이런 광역 피해를 요구하는 그러한 무한의 아레나에 들어가게 됐을 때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는데, 세미라가 나온 이후부터는 무한의 아레나가 굉장히 난이도가 많이 내려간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루몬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쌍둥이에게 세미라를 걸고요. 소니아가 세미라에게 버프를 주고 조금이라도 에너지 수급과 궁극기 속도를 빨리 올리기 위해서 이렇게 로안을 배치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로안 같은 경우에 준비가 안 되신 분들은 여기 2번 자리에다가 여기다가 스모키를 놓게 되시면 세미라 같은 경우에 이제 루몬트에게 밀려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빠지게 되고요. 스모키와 거리가 벌어지기 때문에 루몬트에게 후반까지 스모키가 좀 안전하게 버프를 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스모키를 넣는 것과 로안을 넣는 것과 거의 차이가 없기 때문에 다른 서포터를 넣으셔도 크게 상관없어요. 몸빵이 안 된다면 카이를 넣으셔도 되고요. 어떠한 서포터를 넣으셔도 되고, 그리고 이제 소니아 옆자리에는 마지막 남은 딜러 자리에는 이제 여기다가 메이를 넣으시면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인듀어라든지 기존에 잘 안 썼던 캐릭터들, 뭐 뽑아놓고 잘 안 썼던 캐릭터들이 있죠. 나츠 같은 것도 여기다 한번 넣어보시고요. 어차피 세미라가 있으면 30마리까지는 다 달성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기록갱신 하실 게 아니라면 그동안 안 썼던 캐릭터를 좀 여기다 넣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제 무한의 아레나까지 안 쓰시게 되면 언제 만날지 또 기약이 없기 때문에 마지막 딜러는 이제 개인 선택에 의해서 원하시는 캐릭터로 이렇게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인듀어라든지 이런 캐릭터들이 메이보다는 성능이 안 좋기 때문에 메이보다는 훨씬 마리수가 적을 수밖에 없고요. 메아리 같은 경우는 다른 메아리보다 용음술로 들어가시게 되면 가장 높은 마리수를 기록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세미라가 없으시다면 세미라 자리에 메이가 오고 메이 자리에 뭐 본이라든지 이런 딜러들을 넣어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이제 세미라가 없으면 마리수가 아무래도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메이와 보니 둘을 넣는다고 해도 30마리 이상은 충분히 달성을 하실 수가 있어서 어렵지 않게 클리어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투에 들어가게 되면 처음에는 세미라의 궁극기가 시작되기 전까지는 어느 정도 빠르게 제거를 하지 못하지만 세미라의 궁극기가 발동이 되고 난 이후부터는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이렇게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초반 구간에는 약 30초 정도 지날 때까지는 루몬트가 재생이 되자마자 리스폰이 되자마자 잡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로안이라든지 쌍둥이 이런 캐릭터들을 넣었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궁극기를 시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가 높다든지 진급이 높으신 분들은 40마리 후반, 50마리 초반까지도 달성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30마리는 세미라만 있으셔도 충분히 다 달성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30초가 넘어가기 시작하면서부터 적편의 몸빵이 점점 단단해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세미라가 아무래도 인기가 많기 때문에 루몬트가 팬이에요 하고 달려오는 모습을 계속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옆에 있는 딜러라든지 이런 것들은 죽을 수가 있지만 세미라는 무조건 안전하기 때문에 특별한 어려움 없이 이번 무한의 아레나도 쉽게 클리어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시즌4 첫 번째 무한의 아레나 루몬트 모두 다 클리어하시기 바라며 세미라를 활용해 랭킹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